랭글러를 타는 고객층하고 브롱코를 타는 고객층이 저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랭글러가 강을 건넌다, 사람들이 도로가 지나치게 간다 싶지만, 브롱코 타신 분들은 그 선을 잘 지키면서 약간 이렇게 줄타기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분 제대로 선 넘었네. 저 굉장히 리스펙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써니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우락부락한 포드의 브롱코, 지프 랭글러의 경쟁 상대 같은 이 브롱코 차량인데, 제가 브롱코들을 지금까지 꽤 많이 봤는데 이 정도로 튜닝이 된 차량은 실물로 처음 봤습니다. 뭐 하나하나 설명하자면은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이 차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차주분께서 이 차를 가지고 배를 타고 제주도로 가신다고 합니다. 뒤에는 캠핑 트레일러를 한 대 끌고 제주도에 가서 일 년 살이 하신다 했나? 일 년인가 한 달인가 기억이 안 나네. 제주도에 가서 살다 오신대요. 너무 부럽습니다. 뚜껑도 열고 문짝도 떨어지거든요, 브롱코는. 문짝 떼서 파이프도 달고 이제 그렇게 제주도 루비로 가시는데, 이왕이면 안에도 이쁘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희 레써니컴퍼니에 작업을 맡겨주셨습니다. 어떤 모습 완성되는지, 과연 제주도를 누빌만 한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그렇게 보세요?
예, 아무래도 저도 이런 오프로드 차를 좋아하니까 <clears throat> 뭐 해놨나 좀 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한눈에 딱 들어온 게 있어요. 보이나 이거? 아이콘이라는 회사인데, 이런 오프로드 차량의 서스에서 약간 하이엔드? 오프로드 차들의 튜닝의 핵심은 하체거든, 하체. 남자가 하체가 중요하듯이. 그리고 차주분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사스쿼치 엠블럼이 붙어 있는데, 이 브롱코가 우리나라에는 사스쿼치가 정식으로 수입이 안 돼서 이 지금 하체하고 파츠들을 이 정품을 다 구해서 튜닝을 하셨다고 합니다. 인정? 그리고 휠이, 이건 뭐 개인의 취향인데, 저는 원래는 이 그 오프로드 차는 휠이 작고 타이어가 두꺼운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서, 선호해서 이런 큰 사이즈, 지금 이십이 인치거든요. 이런 큰 사이즈 휠 안 좋아하는데 이 휠은 좀 인정. 스포크가 이렇게 많고 살, 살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거 이쁘네요. 이렇게 이쁜 차를 보면 차주분의 열정도 느낄 수 있지만, 이 차를 이렇게 만들기까지의 거쳐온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피땀, 그런 것들이 느껴지면 이제 또 같은 작업자로서 저희도 더 이렇게 불타오르는 게 있죠. 랭글러를 타는 고객층하고 브롱코를 타는 고객층이 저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브롱코 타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제 경험상으로는 세미튠, 정도였어요. 랭글러가 강을 건넌다, 사람들이 도로가 지나치게 간다 싶지만 브롱코 타신 분들은 그 선을 잘 지키면서 약간 이렇게 줄타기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분 제대로 선 넘었네. 저 굉장히 리스펙합니다. 샤워기, 물통 샤워기도 달리고. 그리고 이분이 지금 이제 wrapping을, 이게 지금 다 wrapping인데 원래 노란 차거든요. 어느 정도로 치밀하게 준비를 하셨냐면 여기 노란색이잖아요. 원래 차가 이제 문을 떼잖아. 여기 까만색으로 다 wrapping 해 오셨어. 원래 여기도 노란색이거든요. 문 뗐을 때 얘는 어차피 떼지니까 상관없는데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오셨는데 우리가 실내 대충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 여기 힌트가 있네. 또 딱 작업해서 얘는 달아놨네.
아, 작업 먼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안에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작업 후에 차를 잠깐 빼놨는데 이제 안에 넣어서 조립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뒷모습이 정말 압도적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떡대를 가진 브롱코의 인테리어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게 제주도 해안도로를 쫙 캠핑 트레일러를 끌고 달리게 될 브롱코이기 때문에 실내 컨셉은 조금 자연 친화적인 느낌? 이런 컨셉으로 저희가 가져가 봤는데, 메인 컬러 같은 경우는 고객님 요청대로 요 차체색과 비슷한 컬러의 골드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외장 컬러가 wrapping이다 보니까 요즘 컬러 피피에프라고도 하죠. 이게 컬러 피피에프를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뗐을 때를 고려해서 이렇게 요 원래 색깔의 컨셉을 맞췄고, 이게 브라운 인테리어가 기본 옵션인 차량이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 대시보드의 상단과 하단 요 라인이 아노다이징 된 것 같은 브라운 계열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살리면서 이 안쪽 트림 여기를 우드 수전사로 멋을 냈어요. 우드 수전사를 했을 때는 유광으로 할 수도 있고 무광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무광으로 마감을 하면 좀 더 나무 같은 느낌, 진짜 나무 같은 느낌을 살려볼 수 있습니다. 촉감도 너무 좋고요. 여기 지금 에어백이 전개되는 부분인데 에어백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시트를 살펴보면 이게 해외에는 약간 그 에디션이 있더라고요. 상단과 이 아래쪽이 투톤으로 매치된 그 에디션 느낌을 살려서 상단에는 진한 브라운을, 그리고 하단에는 바디 컬러 비슷한 골드 브라운을 써서 투톤 시트를 만들고 퀼팅으로 조금 디테일을 더했습니다. 테두리를 한 번 더 브라운 컬러로 잡아줬고요. 스티치는 대비되게 사용해봤어요. 골드에는 진한 브라운, 브라운에는 또 골드 스티치. 자수를 헤드에 브롱코라고 레터링을 쓰고 등판에는 이렇게 미쳐 날뛰는 망아지라고 하기엔 좀 큰 말 한마디를 그렸습니다. 포드 같은 경우는 머스탱도 말이고 브롱코도 말이죠. 요게 상징하는 바가 각각 다르다고 합니다. 얘는 뒷발을 이렇게 막 찰 것 같은 야생적인, 그리고 머스탱은 이렇게 달려가고 있죠. 말이 턱턱턱턱턱턱. 지금 보면 이렇게 곳곳에 노란색 wrapping 필름으로 이렇게 다 포인트를 주어놨던 상태라서 고객님께서 사전에, 그래서 기어봉도 요 봉만 골드 사용하고 부츠는 다시 진한 브라운의 스티치만 이렇게 포인트를 넣었고요. 전체적으로 조화를 잘 이루게 컬러 배치가 잘 됐습니다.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눈매가 조금 너무 둥글둥글해 가지고 랭글러도 눈이 이렇게 동그란데 얘는 유독 순둥이 같은 느낌입니다. 랭글러랑 달리 이렇게 과격하게 튜닝을 해놨는데도 순둥순둥한 외관이라서 브롱코는 이렇게 차분한 인테리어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핸들은 이제 다시 진한 브라운 가죽을 사용을 해서 요 상단과 컬러 매치를 시켰고, 에어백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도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뭐 가죽으로 감쌀 수도 있는데 그 브롱코 에어백은 요렇게 요렇게 터지게 돼요. 그 절개선에 맞춰서 보통 스티치를 넣어야 좀 안전하긴 한데 뭔가 그 절개선을 잡기가 조금 애매해서 저희는 그냥 브롱코 에어백은 안전상의 이유로 그냥 도색만 하고 있습니다. armrest도 진한 브라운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요거 색깔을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골드를 해도 이쁠 것 같고 진한 브라운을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끝까지 어떤 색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위쪽은 아무래도 이게 다 개방된 상태에서 주행을 할 때 좀 오염이 많이 되지 않을까 해서 진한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곳곳에 노란색 포인트가 많아서 요거 하나만 보면 조금 어둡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균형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뭐 이렇게 안전벨트는 요 또한 고객님의 선택대로 노란색으로 매치시켰고, 이 열 팔걸이를 내리는 여기 띠도 제가 노란색 끈으로 살짝 재밌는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부드럽죠? 느낌이. 이렇게 과격한 느낌보다는 이 외강 내유 컨셉? 정말 부럽습니다. 제주도를 달리시다니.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주도로 출발! 목포항으로 가신답니다. 저도 이제 퇴근하겠습니다.